자, 역함수, 역함수, 역함수가 뭐니? 라고 물어보시면 우리는 이렇게 대답하시면 돼. 역이라고 하는 거는 inverse, reverse를 얘기합니다. reverse를, inverse를 얘기합니다. 이 역이라고 하는 거는 inverse를 설명합니다. 거꾸로 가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역함수예요. 거꾸로 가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그러니까 뭐냐 하면 역함수는 딱 이거라고 얘기하면 돼. 우리가 정의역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겠고 이거의 원소를 일반적으로 x라고 얘기하지? 그 다음에 치역의 원소라고 하는 걸 일반적으로 에프엑스라고 설명을 할게요. 그러면 역함수라고 하는 건 뭘 역함수라고 그러니? 그러면 이 정의역이라고 하는 이, 이 녀석과 치역이라고 하는 요, 요 녀석 있지. 이 두 녀석의 역할을 바꾸시는 게 우리가 얘기하는 역함수예요. 그러면 무조건 다 존재하진 않아, 역함수가. 다시, 역함수가 무조건 다 존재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역함수는 무조건 다 존재하진 않고요. 어떤 때만 존재하니? 라고 얘기하면, 자, 함수라고 하는 게 함수 f라고 하는 게 존재하면 x에서 y로 가는 함수인데 일, 이, 삼만 가지는 게 x고 y라고 하는 게 a와 b와 c와 d를 가지는 게 공역이야. 그러면 x라고 하는 집합이 여기 이렇게 있을 때 일이랑 이랑 삼을 원소로 갖는 거고 y라고 하는 집합이 이렇게 있을 때 a, b, c, d를 원소로 갖는 거지. 그러면 a라고 하는 건 b로 가고 b라고 하는 건 c로 가고 d로 가면, 잘 봐. 우리가 이렇게 가는 거를 지금 뭐라 그러는 거야? 이거를 f라고 얘기한다면 거꾸로 가는 이 함수가 거꾸로 가는 함수라고 하는 건 f의 inverse라고 얘기하고요. 얘가 존재하는 거야? 아니지. 이거 함수 아니지. a가 남아버리니까 거꾸로 가는 거. 납득돼? 이거 함수 아니라는 거야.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봐보자. 어, 그러면 x라고 하는 거를 좀 더 사이즈를 키워볼까? 일이랑 이랑 삼이 있고요. y라고 하는 게 a랑 b랑 c가 있어요. 그랬을 때 x라고 하는 게 있고요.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삼이 있고. 자, y라고 하는 게 여기 뭐 있어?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지. 그럼 얘네들을 이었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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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었어. 그럼 요 함수라고 하는 게 f라고 한다면 이 거꾸로 가는 요 함수라고 하는 것도 함수가 될 수 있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될까? 그래서 역함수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정의역의 원소와 치역의 원소의 역할을 바꾸는 게 역함수인 거야. 됐지? 정의역의 원소와 치역의 역할을 바꾸는 게 역함수인 거야. 그렇구나. 자, 그럼 역함수라고 하는 거는 언제 존재합니다? 함수 F가 일 대일 대응일 때 역함수가 존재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어떤 함수에? F의 역함수가 존재하는 거지. 여기까지 납득할 수 있을까? 어려울까? 어렵지 않지? 자, 그럼 봐봐 이제. 자, 그럼 어떤 케이스를 좀 가져올 거냐? X는 다 뭐라 읽는다? 앞으로? X라고 하는 걸로 쓰면 우리는 죄다 함수, 원래 함수 F 상관없고 F의 인버스도 상관없어. 의 정의역 원소야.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라고 적으면 요거의 치역 원소야. 자, 그럼 F의 inverse X라고 하는 거는 함수, 함수 F. 이거 잘못 적었다. 함수 F의 치역 원소고 함수 F 인버스의 치역 원소입니다 라고 약속할게. 앞으로. 그렇다라고 약속할게. 저렇게 쓰면 저렇게 받아들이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음, 여기까지 내용을 한번 정리를 좀 해놓을게요. 노트 있으면 따로 정리해놔요. 에이포지에 따로 정리해놓고 이제부터 가지고 오는 것들은 역함수들의 성질들입니다. 성질들 막 가져다 쓸 거니까 지금부터 요 내용이 되지 않으면 이해하는 거 어렵습니다. 음, 자, 칠판 지울 거야. 자, 지웁니다. 자, 그러면 역함수의 성질 첫 번째 거부터 가보자. 보자. 자, 첫 번째 겁니다. 자, 첫 번째 거는 어떤 얘기냐? 자, 우리가 X에서 시작을 해서 F라고 하는 관계를 통해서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그 결과 나오는 게 뭐가 나와요? F의 X가 나오죠. 그러면 그거를 거꾸로 가는 함수라고 하는 걸 통해서 나오는 건 뭐가 나오는 거야? 한 번 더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거꾸로 가는 함수에서 나오는 건 F의 inverse의 에프엑스라고 생각하면 되고 둘이 같다는 얘기지. 간대로 다시 왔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F의 F 인버스가 서로 만나게 되면 사라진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괜찮다는 얘기야. 또 똑같이 F의 인버스에 F라고 하는 게 만났을 때 그땐 X가 돼서 어떤 느낌이라고? 사라진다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하시다 얘기야. 어렵지 않죠? 음, 자, 두 번째 이야기. 그럼 요 관계에서 하나고 나올 수 있는 게 F라고 하는 거에 G라고 하는 거를 합성을 했을 때 그게 고스란히 X가 나와. 그러면 이때 우린 뭐라 생각할 수 있다? F의 인버스가 G라고 생각할 수 있고 G의 인버스가 F라고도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야. 또 G라고 하는 거에다가 F라고 하는 걸 합성했을 때 그 녀석이 순전한 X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G의 인버스라고 하는 게 뭐가 되고 F가 되고 F의 인버스라고 하는 게 G가 됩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니까 서로가 서로의 역함수가 된다는 얘기지. 됐지? 자, 그럼 세 번째 이야기. 자, 세 번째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를 좀 진행을 좀 할 거냐? 자, 세 번째 이야기는 이런 이야기. 자, F의 A라고 하는 게 B가 돼. 그러면 해당하는 거를 F의 인버스라고 하는 거에 채워 넣어보자. F의 인버스라고 하는 거에 해당하는 걸 넣어보자는 얘기야. 이렇게 말이죠. 그러면 너는 같아지는 게 F의 인버스에 뭐가 들어가자? B가 들어가자. 그러면 얘는 정리할 수 있는 거 요거 날라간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래서 결론 잡을 수 있는 거는 A라고 하는 거는 뭐가 됩니다? F의 인버스에 B가 됩니다. 똑같은 작업으로, 그러니까 뭔 이야기, 뭔 소리냐면 얘가 이항의 느낌으로 넘어가면 인버스가 된다는 얘기고 얘가 이항의 느낌으로 넘어가면 F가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될까? 돼요? 음. 자, 역함수의 성질 가장 기본적인 이야기들을 가지고 온 거고요. 네 번째. 네 번째.
자, 네 번째 이용할 건 뭐냐면, 자, 정의역의 원소를 앞으로 뭐라 그러자고? X라 그러자고. 그 다음 F의 치역의 원소는 에프엑스라고 얘기하자고. 정의역과 치역의 순서를 바꾸는 거 우리는 역함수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즉 에프엑스라고 하는 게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함수가 존재하면 얘의 역함수 구하세요. 이런 말이 등장할 수 있거든? 그러면 봐봐. 이게 원래 함수에서 역함수, 원래 함수에서 원래 함수에서 정의역이고 원래 함수에서 치역이거든? 근데 역함수라고 하는 건 정의역과 치역의 역할을 바꾸는 거라며. 역함수에선 여기가 f의 inverse x로 넣으면 되고 얘 대신에 x를 넣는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x라고 하는 거는 두 배의 f의 inverse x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더하고 나누면 f의 inverse x라고 하는 거는 x 플러스 일을 이로 나눈 걸 설명하시겠지. 그래서 서로의 역할을 바꾸는 작업은 저렇게 가시는 거고, 얘는 거의 하지 않아요. 마지막에 정리하는 거고, 대부분 이런 성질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나가시는 겁니다. 됐나요? 자, 노트 있으면 요 네 개 지금 정리해 놓으세요. 그래서 지금 몇 개 적었다? 네 개 적었다. 됐죠? 자, 문제 바로 풀어볼게요. 음. 자, 역함수를 가질 조건이라고 하는 거 예제 십오 번. 예제 십오 번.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해당하는 함수가 뭐여야 됩니다? 자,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됩니다. 그럼 x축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있고요. y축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있으면 일이라고 하는 건 여기겠지? 그럼 이엑스라고 하는 건 이를 기준으로 올라가는 형태일 거고, 그럼 왼쪽이라고 하는 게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니? 라고 하면은 요런 그림이면 안 되고, 요런 그림이어도 안 되고, 요런 그림이어야 되는 거겠지? 그러니까 즉 이의 일 마이너스 케이가 양수일 때를 원하는 거고, 두 개가 일 넣을 때 같아야 되니까 일 넣으면 이고요. 일 넣으면 이네요. 이건 오케이. 얘가 만족하는 거니까 케이가 일보다 작으시면 되겠지. 됐죠? 음. 자, 다음 거 갑니다. 자, 역함수.
저거 역함수 식 구하세요. 요 얘기네. 역함수 식 구하세요. 야, 역함수 식 어떻게 구하라 했지? 정의역 자리와 치역 자리를 바꾸랬지? 그러니까 여기가 뭐로 바뀌고 x로 바뀌고 이분의 일에 f 역함수니까 inverse x를 넣으라고 여기다. 그럼 a 이렇게 되지? 넘어가고 나누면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가 f의 inverse x 이렇게 되지? 얘가 뭐야? 마이너스 이. 얘가 뭐야? b. 그래서 b는 얼마가 되고 이가 되고 a는 일이겠죠. 됐습니까? 자, 다음에 합성함수 관련 이야기 나왔네요. 합성함수 관련 이야기 나왔으니까 여기서 잠깐 stop. 다섯 번째 성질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 성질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 성질 나옵니다. 자, 합성함수야. 합성함수의 역함수예요. 자, 그럼 봐봐. 우리가 여기 하나의 집합이 있고 하나의 집합이 있고 하나의 집합이 있고 하나의 집합이 있어. 이거 여기까지는 가지 말고 여기까지만 가자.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함수라고 하는 거 지금 우린 뭐라 볼 거냐면 이거 f라고 볼게요. 그럼 요걸 뭐라 볼 거냐면 그걸 g라고 볼게요. 자, 그럼 봐봐. 요 함수는 뭐라 그러는 거야, 우리가? G의 inverse. 요 함수를 뭐라 그러는 거야? F의 inverse. 자, 그럼 봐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로 한 번에 가는 함수를 뭐라 그러는 거야? G of F야. 그러면 요 함수를 우리는 뭐라 그러는 거지? 이 함수를 G of F라고 하는 거에 inverse라고 얘기하는 건데, 요 함수는 지금 현재 G의 inverse를 먼저 가고 그 다음 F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얘랑 같은 건 뭐냐면 나중에 가고 먼저 갑니다. 요 얘기야. 그러니까 뭔 소리냐? F of G라고 하는 거 전체의 inverse는 뭐니? 그러면 G의 inverse of F의 inverse 이렇게 되는 거라고. 또 F of G의 of 에프치라고 하는 거의 inverse는 뭐야 돼? H inverse of G의 inverse of F의 inverse라고 적는 거지. 다 뒤집는 거라고. 자, 그러면 이런 건 어떻게 될까? F of G의 of F의 inverse야. 얘는 H, F of F의 inverse of G의 inverse인데 이렇게 만나면 지워진다고. 그래서 G의 inverse로 나오는 거야. 됐나요? 자, 문제 봐보자.
자, 그럼 얘가 이렇게 됐으니까 정리하면 F의 inverse of G의 inverse 그 녀석의 이를 넣은 걸 알고 싶은 거지? 그러면 나는 얘를 A라고 둘게요. 함수식을 구하지 않고 제일 구하는 게 제일 좋은 거거든? 그럼 얘 역함수 느낌으로 넘어가면 G의 inverse에 이를 넣으면 걔가 에프에이고, 또 넘어가면 이라고 하는 건 G의 에프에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에프에이가 뭐지? 삼 에이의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얘가 저기 들어가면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이니까 더하기 육. 걔가 지금 이인 거지. 이거 계산하시면 되겠지. 계산을 해봐. 자, 또 맞냐? 어, 맞네요. 자, 이거는 뭐야? F의 of, F의 inverse of G의 inverse의 마이너스 이를 구하라니까 지워지고 G의 inverse의 마이너스 이를 구하니까 걔를 A라고 둡시다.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건 G의 A요. A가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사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육이니까 A는 삼 이렇게 나오겠지. 됐어요? 음. 여기까지가 다섯 번째 성질. 다섯 번째 성질까지 우리는 마무리가 됐네요. 됐죠? 음. 자, 여섯 번째 성질 갖고 옵니다. 여섯 번째랑 일곱 번째는 좀 같은 얘기들이니까 좀 같이 한번 정리를 좀 할게요. 음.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는 같은 내용이니까 좀 정리 좀 할게요. 자, 정의역이라고 하는 거와 치역이라고 하는 거의 역할을 바꾸는 게 우리가 얘기하는 역함수라고. 그럼 봐봐. X축이라고 하는 게 여기 이렇게 있고 Y축이라고 하는 게 여기 이렇게 있으면 원래 함수라고 하는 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얘가 y는 에프엑스, y는 지엑스라고 하는 게 이렇게 있으면 얘가 y는 x. 그러면 그 상태에서 y는 얘가 y는 f inverse x야. 왜 x, y 자리를 바꾸는 거니까 y는 x 기준 대칭인 형태의 그래프가 됩니다. 그래서 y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와 y는 f의 inverse x라고 하는 거는 서로 어딜 기준으로 대칭입니다? Y는 x 기준으로 대칭입니다. 자, 이게, 이게 여섯 번째 내용. 자, 일곱 번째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매번 내가 이거 그리기 힘들겠지. 이거 진짜 그리기 힘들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야. X축이 여기 있고 Y축이 여기 이렇게 있으면 원래 함수 그래프라고 하는 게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 얘가 y는 에프엑스야. 그럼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싶어. 근데 결국엔 정의역과 치역의 역할을 바꾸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얘를 y로 고치고 얘를 x로 고치세요. 그러면 그 순간 얘는 y는 f inverse x가 돼버리는 거야. 됐어? 응. 그럼 봐봐. 여기서 이용할 거거든? 얘가 f of f의 inverse거든? 그러면 f의 inverse of f의 inverse a를 구하는 거지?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그림 다 따지기 힘들다고. 자, 그러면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 A, B, C, D. 자, 그러면 봐봐. 여기가 y가 되고 여기가 x가 되는 순간 이 그래프가 y는 f의 inverse x가 되는 거야. 돼? 그러면 f inverse a라고 하는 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a를 넣었을 때 그때 y가 b, 또 b를 넣었을 때 그때 x가 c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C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읽어 나가는 겁니다. 됐어요? 음, 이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내용입니다. 됐어요? 자, 그럼 여덟 번째 내용 합니다. 자, 봐봐. X축이 여기 이렇게 존재하고요. Y축이 여기 이렇게 존재하면 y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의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 그러니까 y는 x라고 하는 걸 기준으로 대칭 이동한 게 얘니까 얘가 y는 f inverse x겠지. 그러면 세 개의 교점이 지금 뭐하지? 죄다 똑같지. 자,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 Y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와 y는 x라고 하는 거와 y는 f inverse x라고 하는 거와 세 개의 교점이 뭐하다? 자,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이렇게 정리하면 된다는 얘기거든. 아, y는 에프엑스와 y는 f inverse x의 교점 구해라 라고 하는 문제나 y는 에프엑스와 y는 x의 교점 구해라 라고 하는 거나 y는 f inverse x와 y는 x이 뭘 구해라? 교점 구해라 라고 하는 이 세 가지 말은 같은 용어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음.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나왔을 때 얘를 일일이 구하기 힘드니까 얘네 둘이 연립해서 구하고 얘네 둘이 연립해서 구한다는 얘기야. 역함수가 inverse x고 f와 f inverse f 그 교점을 p라고 합시다. 아, 그러니까 이 문제를 얘로 고쳐 풀라고. 그러니까 즉 에프엑스가 삼 엑스 플러스 십이라고 하는 거와 y는 x라고 하는 거에 교점으로서 문제를 풀어나가시면 어렵지 않게 풀린다는 얘기고, 두 개를 같다고 두면 삼 엑스 플러스 십이라고 하는 게 x가 되니까 이 엑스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십이니까 x는 마이너스 오겠지. 들어가면 좌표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가 되기 때문에 답은 오 루트 이입니다. 라고 정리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여덟 번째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역함수 한 바닥 다시 한번 정리할 거고, 다시 한번 정리할 거, 아니, 정리 안 할게요. 다시 한번 너희 머릿속에 다시 한번 내용 보고 문제 다시 풀으세요. 알았죠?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